중세 연금술사, 금을 만들려던 마법사 혹은 과학의 선구자. 어둠 속에서 붉은 불길이 타오르는 지하실. 기묘한 기구들 사이에서 검은 로브를 입은 한 남자가 뭔가를 끓이고 있습니다. 그의 눈은 황금빛으로 반짝이며 입술에서는 알 수 없는 주문이 흘러나옵니다. 납을 황금으로, 죽음을 영생으로. 이것은 중세 유럽을 떠돌던 연금술사들의 모습입니다. 과연 그들은 정말 마법사였을까요? 아니면 현대과학의 숨은 아버지들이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중세 유럽의 가장 신비로운 존재, 연금술사들의 세계로 떠나보겠습니다. 황금을 만들려던 꿈과 욕망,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인류가 얻게 된 놀라운 발견들의 이야기를 말이죠. 연금술의 역사는 고대 이집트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연금술이라는 말 자체가 아랍어 알키미아에서 나왔는데, 이는 다시 고대 이집트어 케메트, 즉 검은 땅을 의미했습니다. 이집트의 비옥한 검은 흙에서 생명이 탄생하듯 연금술사들도 평범한 금속에서 고귀한 금을 탄생시키려 했던 거죠. 전설에 따르면 연금술의 아버지는 헤르메스 트리스메기스토스라는 신화적 인물이었습니다. 그리스 신 헤르메스와 이집트 신 토트가 합쳐진 존재로 모든 비밀 지식의 수호자였죠. 그가 남겼다는 에메랄드 타블렛에는 연금술의 핵심 원리가 담겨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위에 있는 것은 아래에 있는 것과 같고 아래에 있는 것은 위에 있는 것과 같다. 이 신비로운 문구는 중세 연금술사들의 성경과도 같은 구절이었어요. 하지만 연금술이 유럽에 본격적으로 전해진 것은 8세기경 이슬람 학자들을 통해서였습니다. 자비르 이븐 하이얀 같은 아랍 연금술사들이 체계적인 실험 방법을 도입했고, 이것이 십자군 전쟁과 무역을 통해 유럽으로 전해졌죠. 12세기부터 중세 유럽은 연금술의 황금기를 맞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삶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어요. 우선 교회의 감시가 있었습니다. 연금술사들의 활동은 종종 마법과 악마 숭배로 오해받았거든요. 실제로 많은 연금술사들이 이단으로 몰려 화형을 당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은밀하게 활동해야 했고 자신들의 지식을 암호와 상징으로 기록했습니다. 가장 유명한 중세 연금술사 중 하나는 13세기의 알베르투스 마그누스였어요. 독일의 도미니크 수도사였던 그는 아리스토텔레스 철학과 연금술을 결합하려 했습니다. 그는 실제로 비소와 은의 합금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했는데 이게 나중에 철학자의 은이라고 불렸죠. 또 다른 전설적 인물은 로저 베이컨이었습니다. 13세기 영국의 프란체스코 수도사였던 그는 실험적 방법론을 강조했어요. 경험 없이는 아무것도 충분히 알 수 없다는 그의 말은 나중에 과학적 방법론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유명한 연금술사는 아마도 니콜라 플라멜일 거예요. 14세기 파리의 서기관이었던 그는 어느 날 신비로운 책을 발견했다고 주장했어요. 아브라함이 쓴 것으로 여겨지는 이 책에서 현자의 돌을 만드는 비법을 터득했다는 거죠. 실제로 그는 갑자기 엄청난 부자가 되었고 이후 수많은 자선 사업을 벌였어요. 사람들은 그가 정말 금을 만들어냈다고 믿었습니다. 연금술사들의 궁극적 목표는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현자의 돌을 만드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생명의 엘릭시르를 찾는 것이었어요. 현자의 돌은 모든 금속을 황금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신비한 물질이었습니다. 라틴어로는 라피스 필로소포룸이라고 불렀는데 때로는 빨간 분말 형태로, 때로는 붉은 액체 형태로 묘사되었어요. 연금술사들은 이것을 붉은 사자, 왕의 아들, 철학자의 달걀 등 수많은 은유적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생명의 엘릭시르는 더욱 매혹적이었어요. 이를 마시면 젊음을 되찾고 영원히 살 수 있다고 여겨졌거든요. 중세인들에게 죽음은 가장 큰 두려움이었고 영생은 최고의 소망이었으니까요. 흥미로운 것은 이 두 목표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했다는 점입니다. 현자의 돌을 액체 형태로 만들면 그것이 곧 생명의 엘릭시르가 된다고 믿었어요. 물질의 완전한 변화와 정신의 완전한 정화가 하나로 이어진다고 본 거죠. 연금술사들은 이를 대작업, 즉 마그넘 오푸스라고 불렀습니다. 이 작업은 네 단계로 나뉘어져 있었어요. 흑화, 백화, 황화, 적화 단계였는데 각각 죽음, 정화, 태양의 탄생, 완성을 의미했습니다. 중세 연금술사의 실험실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대부분 지하실이나 외딴 탑에 위치했어요. 외부의 간섭을 피하고 비밀을 유지하기 위해서였죠. 실험실 안에는 각종 기묘한 기구들이 가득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도구는 아타노르라고 불리는 연금술 화로였어요. 온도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도록 설계된 이 화로는 때로 몇 개월씩 계속 불을 지펴야 했습니다. 연금술사들은 불의 비밀을 아는 자만이 진정한 현자가 될 수 있다고 말했어요. 펠리컨이라고 불리는 순환 증류기도 있었죠. 이는 액체를 끓여서 증기로 만든 후 다시 액체로 응축시키는 과정을 무한히 반복하는 장치였어요. 연금술사들은 이런 반복적 정제 과정을 통해 물질의 완전한 순화를 이룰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실험실 벽에는 수많은 신비한 기호들이 그려져 있었어요. 태양은 금을, 달은 은을, 화성은 철을, 금성은 구리를 상징했습니다. 이런 기호들은 외부인들이 알아보지 못하도록 하는 암호 역할도 했죠. 연금술사들은 또한 수많은 화학 물질들을 다뤘어요. 수은, 황, 소금을 기본 원소로 여겼고 각종 산과 알칼리, 그리고 오늘날에는 매우 위험하다고 알려진 물질들도 거침없이 사용했어요. 비소, 수은, 납 등을 맨손으로 만지며 실험했으니 많은 연금술사들이 중독으로 고생했을 거예요. 16세기에 등장한 파라셀수스는 연금술 역사상 가장 논란이 많은 인물 중 하나였어요.
본명은 테오프라스투스 폰 호엔하임이었지만 스스로를 고대 로마의 의사 켈수스보다 뛰어나다는 뜻으로 파라셀수스라고 불렀죠. 그는 기존의 의학을 완전히 거부했습니다. 당시 의학은 고대 그리스의 갈레노스 이론에 의존하고 있었는데 파라셀수스는 이를 헛소리라고 일축했어요. 심지어 대학에서 갈레노스의 책들을 공개적으로 태워버리는 퍼포먼스를 벌이기도 했죠. 대신 그는 화학을 이용한 치료법을 개발했어요. 독이 약을 만들고 약이 독을 만든다는 그의 유명한 말처럼 독성 물질도 적절한 용량으로 사용하면 약이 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현대 약리학의 기본 원리이기도 해요. 파라셀수스는 수은을 매독 치료에 사용했고 실제로 효과를 거두었어요. 물론 부작용도 심각했지만 당시로서는 혁신적인 치료법이었죠. 그는 또한 아편을 진통제로 사용하는 방법도 개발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성격은 매우 거칠었어요. 술을 좋아했고 기존 권위에 도전하는 것을 즐겼죠. 그래서 여러 도시에서 쫓겨나며 떠돌이 생활을 해야 했어요. 그럼에도 그의 아이디어는 후대에 큰 영향을 미쳤고 화학치료학의 아버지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연금술사들은 황금을 만들지는 못했지만 그 과정에서 놀라운 발견들을 이뤘어요. 우선 새로운 화학 물질들을 발견했습니다. 13세기의 알베르투스 마그누스는 비소를 순수하게 분리해내는 데 성공했어요. 또한 그는 염화은이 빛에 민감하다는 것을 발견했는데 이는 나중에 사진술의 기초가 되었죠. 15세기의 바실리우스 발렌티누스는 안티모니를 발견했어요. 그는 또한 염산과 황산을 만드는 방법도 개발했습니다. 이런 강산들은 후에 화학공업의 기초가 되었죠. 연금술사들은 증류기술도 크게 발전시켰어요. 알코올을 순수하게 분리해내는 방법을 개발했고 이를 생명의 물이라고 불렀습니다. 라틴어로 아쿠아 비테, 즉 오늘날의 위스키나 브랜디의 어원이 된 거죠. 도자기와 유리 제조 기술도 연금술사들의 몫이었어요. 고온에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려면 내열성이 강한 용기가 필요했거든요. 그 과정에서 베네치아 유리나 마이센 도자기 같은 걸작들이 탄생했습니다. 16세기 말 17세기 초 신성로마 제국의 황제 루돌프 2세는 연금술에 완전히 빠져 있었어요. 그는 프라하의 거대한 실험실을 만들고 유럽 전역의 연금술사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루돌프 2세의 궁정은 마치 연금술사들의 천국 같았어요. 무제한의 자금과 최고급 실험 장비, 그리고 종교적 박해에 걱정 없이 연구에만 몰두할 수 있는 환경이 제공되었죠. 이곳에는 존 디라는 영국의 연금술사도 있었어요. 그는 엘리자베스 1세의 고문이기도 했는데 수학과 천문학에 뛰어났죠. 하지만 그는 천사와 대화할 수 있다고 주장하며 에녹어라는 신비한 언어를 개발하기도 했어요. 에드워드 켈리라는 아일랜드 출신 연금술사도 있었는데 그는 현자의 돌을 완성했다고 주장했어요. 실제로 루돌프 2세 앞에서 납을 황금으로 바꾸는 시연을 보여줬다고 해요.
물론 나중에 사기로 판명났지만요. 루돌프의 연금술 컬렉션은 정말 대단했어요. 분더카머라고 불리는 경이의 방에는 각종 신기한 광물들과 연금술 도구들, 그리고 자연사 표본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후에 박물관의 원형이 되었죠. 연금술사들은 왜 그렇게 복잡한 상징과 암호를 사용했을까요? 우선 종교적 박해를 피하기 위해서였어요. 교회에서는 연금술을 악마의 기술로 여겼거든요. 그래서 연금술사들은 자신들의 지식을 기독교적 상징으로 포장했습니다. 삼위일체를 황, 수은, 소금의 삼원소로 해석하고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금속의 용해와 응고에 비유했어요. 또한 지식의 독점을 위해서이기도 했죠. 연금술은 매우 위험한 지식이었어요. 잘못 사용하면 폭발이나 중독으로 죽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진정으로 깨달음을 얻은 사람만이 이해할 수 있도록 은유와 상징으로 포장했습니다. 연금술서들을 보면 정말 기괴한 그림들이 많아요. 태양과 달이 결혼하는 그림, 용이 자신의 꼬리를 물고 있는 우로보로스, 사자와 독수리가 싸우는 장면 등등. 이 모든 것들이 화학 반응과 실험 과정을 상징하는 거였어요. 예를 들어 붉은 사자는 황을 의미했고 흰 독수리는 수은을 뜻했어요. 녹색 사자는 강산을, 철학자의 달걀은 밀폐된 실험 용기를 의미했죠. 이런 상징들을 모르면 연금술서는 그냥 이상한 시나 소설처럼 읽혔을 거예요. 물론 모든 연금술사가 진지한 탐구자는 아니었어요. 특히 16, 17세기에는 연금술을 이용한 사기꾼들이 넘쳐났습니다. 가장 유명한 사기꾼 중 하나는 코메스 드 생제르맹이었어요. 18세기 유럽 궁정을 돌아다니며 자신이 2000살이 넘었다고 주장했죠. 루이 15세의 애인 퐁파두르 부인도 그의 매력에 빠졌을 정도였어요. 그는 다이아몬드의 결점을 없앤다거나 머리카락을 황금색으로 바꾼다는 식의 기적을 보여줬는데 모두 교묘한 속임수였습니다. 또 다른 유명한 사기꾼은 조제프 발사모, 즉 칼리오스트로 백작이었어요. 그는 이집트에서 고대의 비밀을 전수받았다고 주장하며 유럽 전역에서 부자들을 속였죠. 심지어 마리 앙투아네트의 목걸이 사건에도 연루되어 바스티유 감옥에 갇히기도 했어요. 이런 사기꾼들 때문에 진짜 연금술사들도 피해를 봤어요. 사람들이 연금술 자체를 의심하기 시작했거든요. 실제로 17세기 말부터는 연금술에 대한 신뢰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진짜 연금술사들도 종종 자기기만에 빠졌어요. 실험 결과를 과대 해석하거나 우연한 현상을 기적으로 여기기도 했죠. 예를 들어 구리와 아연을 합쳐서 황동을 만들었을 때 그 황금빛 때문에 금을 만들었다고 착각하기도 했어요. 놀랍게도 현대과학의 아버지 아이작 뉴턴도 열성적인 연금술사였어요. 뉴턴은 공개적으로는 물리학과 수학의 천재였지만 비밀리에는 30년 넘게 연금술 연구에 매진했습니다.
그의 저택 지하에는 거대한 연금술 실험실이 있었고 그는 밤낮 없이 실험을 계속했어요. 뉴턴의 연금술 노트는 무려 100만 단어에 달합니다. 프린키피아를 쓴 그 명석한 두뇌로 연금술의 비밀을 풀려고 했던 거죠. 그는 특히 중세 연금술사들의 텍스트를 체계적으로 분석했고 나름대로의 이론을 세웠어요. 뉴턴은 물질 사이에 작용하는 식물적 힘이라는 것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이는 중력과는 다른 신비한 힘으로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원동력이라고 본 거죠. 어떻게 보면 현대 화학의 분자 간 힘을 예견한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뉴턴의 연금술 연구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 자신이 비밀로 했고 후대의 과학사가들도 이를 부끄러운 과거로 여겨 숨겼거든요. 20세기 경제학자 케인스가 뉴턴의 연금술 원고들을 발견한 후에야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죠. 흥미롭게도 뉴턴의 연금술 연구가 그의 물리학 이론에 영향을 줬을 가능성도 있어요. 물질 간의 원거리 작용력이라는 아이디어는 연금술적 사고에서 나왔을 수도 있거든요. 17, 18세기의 연금술은 서서히 현대화학으로 변모하기 시작했어요. 로버트 보일은 이 전환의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1661년 회의적 화학자라는 책에서 연금술의 미신적 요소들을 비판했어요. 대신 실험과 관찰에 기반한 체계적 연구를 주장했죠. 보일은 원소의 개념을 새롭게 정의했어요. 연금술사들이 말하는 황, 수은, 소금이 진짜 기본 원소가 아니라고 주장했죠. 대신 더 이상 분해할 수 없는 순수한 물질만을 원소라고 불러야 한다고 했어요. 18세기의 앙투안 라부아지에는 이런 흐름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는 정밀한 저울을 사용해서 화학 반응 전후의 질량을 측정했어요. 그 결과 질량 보존의 법칙을 발견했죠. 화학 반응에서 물질이 사라지거나 생겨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한 거예요. 이는 연금술의 핵심 믿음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납을 금으로 바꾼다는 것은 원자 수준에서 불가능하다는 것이 밝혀진 거죠. 물론 20세기의 핵반응을 통해 원소 변환이 가능하다는 것이 밝혀졌지만 그건 또 다른 이야기예요. 20세기에 들어서 연금술은 새로운 관점에서 재해석되기 시작했어요. 칼 구스타프 융은 연금술을 심리학적 상징으로 해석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연금술사들의 진짜 목표는 금속의 변환이 아니라 정신의 변환이었다는 거예요. 납을 금으로 바꾸려는 노력은 사실 무의식의 어둠을 의식의 빛으로 변화시키려는 개성화 과정의 상징이었다는 거죠. 융의 해석에 따르면 연금술의 각 단계는 심리적 발달 단계를 나타내요. 흑화 단계는 무의식과의 대면, 백화 단계는 정화와 깨달음, 적화 단계는 완전한 자아 실현을 의미한다는 거죠. 이런 관점에서 보면 연금술사들이 사용한 상징들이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되어요. 우로보로스는 무의식의 순환, 붉은 왕과 흰 여왕의 결혼은 의식과 무의식의 통합을 상징한다는 식으로요.
물론 이런 해석이 역사적 사실과 얼마나 부합하는지는 논란이 있어요. 하지만 적어도 연금술이 단순한 사이비 과학이 아니라 인간의 깊은 욕망과 꿈을 담고 있다는 점은 분명해 보여요. 연금술사들은 비록 금을 만들지는 못했지만 인류에게 귀중한 유산을 남겼어요. 우선 과학적 방법론의 기초를 닦았습니다. 체계적인 실험과 관찰, 정확한 기록과 재현 가능한 결과를 중시하는 태도는 연금술에서 시작되었어요. 로저 베이컨의 실험만이 진리를 증명할 수 있다는 말은 현대과학의 모토와 다르지 않죠. 화학실험 기구들도 연금술사들의 발명품이에요. 증류기, 승화기, 여과기, 정밀 저울 등 현재도 사용되는 기본 도구들이 모두 연금술 실험실에서 시작되었어요. 의학 분야에서도 연금술사들의 기여는 대단했습니다. 파라셀수스가 시작한 화학치료법은 현대 약학의 기초가 되었어요. 수은으로 매독을 치료하고 아편으로 통증을 완화하고 각종 미네랄로 질병을 치료하는 방법들이 모두 연금술에서 나왔거든요. 산업기술에도 큰 영향을 미쳤어요. 금속 재련, 염료 제조, 유리공예, 도자기 제작 등 많은 기술들이 연금술사들의 실험에서 발전했습니다. 특히 독일의 마이센 도자기나 체코의 보헤미아 유리는 연금술사들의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오늘날 우리는 연금술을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과학사학자들은 연금술을 원시화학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비록 잘못된 이론에 기반했지만 체계적인 실험과 관찰을 통해 새로운 지식을 축적했다는 점에서 과학의 선구자 역할을 했다는 거죠. 실제로 20세기에 들어서 핵물리학이 발달하면서 연금술사들의 꿈이 현실이 되었어요. 입자가속기를 통해 실제로 납을 금으로 바꿀 수 있게 되었거든요. 물론 에너지 비용이 워낙 많이 들어서 경제성은 전혀 없지만요. 더 놀라운 것은 생명의 엘릭시르도 어느 정도 현실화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현대의학의 발달로 인간의 수명이 크게 늘어났고 유전자 치료나 줄기세포 치료 같은 기술들은 노화를 늦추거나 심지어 되돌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연금술의 진정한 가치는 다른 곳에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바로 인간의 무한한 호기심과 탐구 정신, 그리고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향한 끝없는 도전 의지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말이에요. 연금술은 과학뿐만 아니라 문화 전반에도 깊은 영향을 미쳤어요. 문학에서는 괴테의 파우스트가 대표적이에요. 파우스트는 바로 연금술사를 모델로 한 캐릭터거든요. 지식에 대한 무한한 갈망과 그로 인한 비극적 결말은 많은 연금술사들의 인생과 닮아 있어요. 셰익스피어의 태풍에 나오는 프로스페로도 연금술사적 인물이에요. 마법과 자연을 다루는 그의 능력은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는 연금술사의 모습을 반영한 거죠. 음악에서도 연금술의 영향을 찾을 수 있어요. 바흐의 푸가의 기법이나 베토벤의 후기 작품들에서 보이는 복잡한 변주와 발전 기법은 연금술의 변환 과정과 유사하다는 해석도 있어요. 미술에서는 더욱 직접적이에요.
고스의 쾌락의 정원이나 브리얼의 작품들에는 연금술적 상징들이 가득해요. 특히 아르침볼도의 사계 연작은 연금술의 원소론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걸작으로 여겨져요. 현대에도 연금술의 흔적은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해리포터 시리즈의 마법사의 돌은 바로 연금술의 현자의 돌에서 따온 거예요. 또한 각종 판타지 소설과 게임에서 연금술사는 여전히 인기 있는 캐릭터 타입이죠. 지금까지 우리는 중세 유럽의 연금술사들과 함께 신비로운 여행을 떠나왔습니다. 그들은 금을 만들려던 마법사였을까요? 아니면 현대과학의 선구자였을까요? 아마도 둘 다였을 거예요. 그들의 실험실에는 미신과 과학이, 환상과 현실이, 욕망과 이상이 함께 끓고 있었거든요. 연금술사들은 비록 자신들이 꿈꾸던 황금을 만들지는 못했지만 인류에게 더 소중한 것을 남겨줬어요. 바로 불가능해 보이는 것도 시도해볼 가치가 있다는 용기, 그리고 실패조차도 새로운 발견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말이에요. 어둠 속에서 붉은 불길을 바라보며 꿈을 키우던 중세의 연금술사들. 그들의 후예는 바로 오늘날 실험실에서 밤을 새우는 과학자들, 새로운 기술의 가능성을 탐구하는 연구자들, 그리고 여전히 불가능한 꿈을 꾸는 모든 사람들일 거예요. 다음에도 더욱 흥미진진한 역사 속 인물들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